이 형 준비됐어?
준비됐지?
슛! 이 형?
아, 지훈아 안 된 거 같아. 아, 나 롤체하러 간다. 뭐 나는 꺾였어, 안 돼. 나는 안 돼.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. 나 게임이 지옥이야.
준아, 너가 적팀으로 두 판 이겨서 그래.
이 형 어디 갔어?
나 꺾였어.
아이고, 혼자 하면 어떡해요.
이 라인전 이겨도 미드를 가면 그냥 게임을 져.
형, 라인전이 전부가 아니잖아요.
그래서 풀어주려 미드를 갔는데 미드 텔 타고 나 망하고 미드 트페 궁 타고 뭐 게임 없고.
그래, 기인 형 라인전이 전부가 아니야.
그러면 지훈이 때문에 두 판 진 거네요?
기인 형 나도 억울할 만큼 잘했어. 못한 것도 있었지만.
나랑 팀하는 bottom은 져.
그러면 형이 문제 아닐까?
그래서 내가 꺾였어.
형, 두 판 다 적팀이 수환이 아니었어요?
어, 뭐야, 수환이는 우리 팀 오면 지고 적팀 가면 이겨. 어떻게?
약간 사연이 있었어. 저희 승률 좋아요.
아니 수환아, 승률은 좋은데 나랑 만나면.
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상대 왜 이렇게 사려? 이 진지한 게임이 아닌데 칼바람은.
기인 형 준비됐어?
준비됐지?
슛!
안 된 거 같아.
이 형?
어, 어.
아니, 준비됐다며.
아, 지훈아 안 된 거 같아.
아니, 너무 아파. 안 되겠다, 이거 큰 결심 해야겠다, 여기.
나 죽는다.
어휴, 간에 기별도 안 와. 얘네가 안 뭉쳐.
네, 잘해.
에라이.
아, 카직스 저게 안 죽어?
아, 이거 검거해. 검거시켜, 이거.
<laughs> 아, 나 왜 타워탱이야? 뭐야? 어?
아, 워모그 렐 맞잖아.
나 피바라기.
나 워모그. 아, 워모그.
어? 에, 점프 없다.
여기! 어우, 드디어 좀 손이 닿아보네.
아, 아니, 깃털이.
기형 딜러! 어, 어디 갔어?
<laughs> 나는 없어.
아니, 왜 없어? 맞아, 워모그 맛보니까 어지럽지. 뭐야 이거. 렐, 뭐야? 렐 공중부양도 해 이제는? 어, 끝내 끝내. 나 얘네랑 더 하고 싶지 않아. 얘네들 조합이 범죄야. 어떻게 탱크 없이 게임을 이기려고 해.
아,
아우, 끝내라니까 그러게.
팀이 탱커가 없어.
<laughs> 아니, 아구리 뭐야.
그럼.
나도 한입 하고 싶어.
와, 카이사 이거.
아니, 너무 약해.
카이사 프리딜. 카이사.
오, 개꿀맛.
아니, 내가 양념 다 했는데 뭐야 이거.
아, 어려운데?
이거 그 안 켜서 그래. 룬 전쟁 레이트인가?
그거 빼고 한 3개 있던. 아웃백 레네톤.
아웃벨 애들 진짜 그거 안 돼, 건설.
아.
아니, 다 집 한번 가야 될 타이밍 아니야?
아. 그래야 이러지 말아다오.
뭐야, 레이트 왜 또 있어?
기인 형이 마나문을 좋아해, 카이사로.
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<laughs> 아, 뭐야, 이거. 주문을 120이라 뜨는데 왜 나 진화가 안 되냐? W 진화.
WG나 왜 안 돼요?
그러니까 나 W 진화가 안 돼. 근데 나 주문력이 120이라 떠.
이건 내셔 주문력 90인데?
와, 아, 그거는 사냥의 쟁자.
어, 그건 사냥의 징표 아니야?
레넥 진짜 세다. 개꿀잼.
뭐야, 문 열어.
아니 뭐야, 타워가 이게 안 밀려? 형 근데 주문력 다시 90인데.
또 붙어있네.
세랑이요? 아, 03초. 자르반 튕겼다.
너 W 어디 날라가?
인형 템을 진짜 신기하게 가네.